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콘서트에 참석을 했던 스태프분이 좀 후기를 이야기했고요. 또 지금 표를 못 구하신 분들이 많죠. 대박 소식이 또 지금 있습니다. 엄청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도 같이 좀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 이외에도 다양한 이야기 좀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은하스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유튜브 주간 인기 뮤직비디오 차트 2위와 3위에 올랐습니다. 점령했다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네요. Do or Die와 모래알갱이가 또 지금 이런 성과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1위 같은 경우는 BTS 정국이네요. 어셔가 굉장히 유명한 팝스타죠. 한때 정말 세계를 좀 풍미했던 그런 가수입니다. 어찌됐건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2, 3위 올랐다. 또 이게 또 굉장한 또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되죠. 또 시사저널에서 선정한 2023 올해의 인물 해가지고 쫙 뽑았거든요. 1989년 창간 이후에 35번째 대한민국 역사로 기록됐다. 쭉 나오고 얼굴 쫙 나옵니다. 자, 손흥민, 정치하시는 분들, 대기업 회장. 아래 보면은요, 연애하고 가수 임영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와, 엄청나죠? 요런 것만 봐도 정말 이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가요계에서 입지가 이 정도다 하는 걸 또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지표죠. 이렇게. 또 이런 반응도 있어요. 임영웅 콘 때 잠깐 스태프로 일한 사람인데 정말 운명들었다. 임영웅 노래 중에 아버지라는 곡 있는데 들어보고 무한 재생 중이야. 노래 좋더라. 임영웅 응원할게. 다들 건강하고 임영웅도 건행만 해. 이렇게 또 글을 남겼네요. 반응 보면은요, 이 정도면 입덕 수준인데 크크크크크 건행 팬클럽에 가입해라. 또 그 와중에 이제 어떤 팬분은 그 알바는 어디서 구할 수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알바 천국에 뜬다 라고 딱 말을 해주네요. 임영웅 콘인지 근데 모르고 갔대요. 그래서 가니까 임영웅 콘이라고 말을 해주더라 이런 말을 하네요. 아, 이게 막 이제 팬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이 지원을 할까봐, 그러니까 이제 일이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되니까요. 아, 어떤 가수의 콘서트인지는 이야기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막상 가보면은 이 가수 콘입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나 봐요. 반응 보면은 운명이었네. 스태프? 와, 이런 일도 있구나. 글 적어줘서 고마워. 너 전생에 나라를 구했구나. 나도 알바. 다양한 반응입니다.
어찌됐건 팁이네요. 그쵸? 알바 천국에서 지원을 해서 이렇게 임영웅 콘서트 스텝이 됐다. 이게 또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아버지란 노래 또 이렇게 스태프로 일하다가 임영웅 노래에 빠진 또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 은하스타가 좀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같이 볼까요? 이거 알바 천국인데요. 보면은 대전 컨벤션 센터 임영웅 콘서트 무대 알바 시급 13,000원 이렇게 나와 있죠. 일주일 이하고 상시 모집이라고 되어 있긴 하네요. 방송 스텝 촬영 보조 아르바이트고 10명 미만으로 지금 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대학생, 뭐 휴학생, 좀 어린 친구들 위주로 좀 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안내요원 뭐 이런 거, 그 안에 스태프분들 아르바이트 구하는 거고요. 근무 기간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12월 26일부터 12월 31일. 딱 감이 오시죠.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29일부터 31일까지 또 이렇게 대전에서 공연을 하는데 지금 여기 알바에 지금 공고가 나온 것 같아요. 이미 마감이 됐을지 안 됐을지는 모르지만 어찌됐건 실제로 이렇게 구하는 게 있습니다. 혹시 이제 여기 포함되는 분들, 뭐 대학생 분들이나 휴학하신 분들 중에서 나는 티켓 못 구했다, 나는 이 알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한 번씩 지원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일은 열심히 해야겠죠. 일하면서 임영웅 노래 듣고 오기로 저렇게 알바 모집 공고도 또 많이 나와서 같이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또 지금 연말 공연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문화연예 플러스에서 나왔고요. MBC 방송에서 지금 이렇게 나왔거든요. 나훈아, 임영웅 국민 가수들의 연말 공연에 대해서 쫙 한번 훑는 거예요. 나훈아님 언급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아티스트 임영웅 같은 경우는 29일부터 31일까지 대전 공연 앞두고 있고, 어떤 좌석에 앉아도 잘 보이게끔 대형 전광판을 설치했다. 뭐 간이 화장실, 초대권 배제 등 가창력뿐만 아니라 팬 서비스까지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뭐 명실상부 국민 가수죠. 그리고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 지금 이렇게 근황 공개했는데요. 언론은 핑크웅이라고 또 표현을 하네요. 영웅님이 왜 하필 핑크를 고른지는 알 수 없는데 크리스마스가 붉은색이랑 초록으로 많이 나타내고 있는데 좀 그걸 표현한 게 아닐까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빨간색 없으니까 핑크로. 약간 또 이렇게 영님의 SNS 자신의 팬클럽에 글이 남긴 것도 기사가 또 굉장히 또 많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제 음악 중심에서도 아티스트 임영웅 스페셜 무대 이렇게 한다고 얘기를 했고 기사화가 됐고 실제로 보신 분들도 봤는데 반갑다, 얼굴 좋네, 뒤태 좋다, 다양한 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TV에 무조건 많이 나오고 노출 좀 많이 되면 좋은 거죠. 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또 이렇게 압도적으로 1위를 했잖아요. 이번에 정말 압도적이죠. 뉴진스를 아주 그냥 앞질렀습니다. 엄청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고 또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판 지수가 지금 이 선그래프가 장난 아니죠. 확 솟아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디어 지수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반응을 좀 보면은요. 대박이다. 수치 차이부터 킹이네. 매일 방송 나오는 사람들보다 잘 나가네. 1위와 2위 차이 무엇? 콘서트랑 시상식 때문인가? 갤럽도 넘사 1위더니 대단하네. 수치 넘사병. 천상계에서 혼자 가부좌 들었네. 모든 지표가 넘사벽이구나. 뭐지? 원래는 1위랑 2위랑 항상 차이가 얼마 안 났는데 이번에 임영웅 대박이네. 킹영웅이다. 간영웅이다. 역시 대박이다. 축하 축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정말 눈에 띄게 팍 치고 올라온 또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이 예상대로 콘서트랑 시상식 때문이 또 아닌가 예상을 또 해볼 수가 있죠. AA에서 완전히 휩쓸렸고 콘도 지금 또 계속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역시 좀 활동을 많이 하는 게 또 이런 브랜드 평판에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또 볼 수가 있죠.